송크란 축제, 태국에서 가장 뜨겁고도 시원한 축제인데요. 근데 이거 그냥 신나게 물놀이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Nope. 생각보다 위험한 요소들이 많습니다. 열 번째 송크란 축제 가는 라온이 알려주는 주의할 점 여섯 가지. 혼잡한 곳은 절대적으로 피하세요. 이 축제는 태국 전역에서 진행되는데요. 특히 방콕 카오산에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관광객들, 현지인 할 거 없이 카오산 로드에 많은 사람이 몰리기에 아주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전, 오후까지만 즐기시고 밤에는 외곽 지역이나 숙소 근처에서 즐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사고의 위험도 있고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음주운전 절대 안 돼요. 매년 이 기간에 교통사고가 급증하는데 작년에는 이백 명이 넘는 사망자가 나왔어요. 택시, 대중교통 이용이 필수예요. 물을 많이 뿌리기 때문에 바닥이 미끄러운 경우가 많으니 바이크 택시도 조심하셔야 돼요. 물놀이에 적절한 복장과 장비. 송크란 축제는 모든 곳이 물바다거든요. 슬리퍼 신고 다니다가 쭉 미끄러지면 바로 들어 눕는 거죠. 미끄러운 슬리퍼 절대 안 돼요. 그리고 고압물총으로 눈 공격 당하면 병원 가야 돼요. 고글 하나 챙기는 센스, 방수팩 필수입니다. 요즘 핸드폰 방수 방진되죠. 하지만 하루 종일 핸드폰에 물을 맞으면 거의 물속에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 또 현금도 챙기다 보면 젖어서 찢어지면 쓸 수가 없으니까 핸드폰, 현금 든든한 방수팩에 넣어 다니시면 좋아요. 그리고 간혹 방수팩을 칼로 찢고 가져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가방은 항상 앞으로 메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수분 섭취와 선크림 필수입니다. 이게 잠깐 하고 끝나는 축제가 아니에요. 삼 일 동안 밤낮 할 거 없이 계속됩니다. 한여름 태국에서 종일 뛰어놀다 보면 탈수, 일사병 바로 쓰러집니다. 축제 중간중간 물 자주 마시고요. 선크림 듬뿍 발라주세요. 그래야 마지막 날까지 아프지 않고 재밌게 즐길 수 있어요. 물싸움도 좋지만 안전이 최우선, 철저한 준비로 송크란 축제를 이백 퍼센트 즐겨보세요. 라온이랑 같이 송크란 즐기실 분들은 아래 채팅방으로 오셔서 이천이십오 년 송크란 축제 같이 즐겨요. 그럼 물총 들고 만나요.